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에서 구 장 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에서부터 구 장 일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구 장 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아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음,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굉장히 유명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신학적으로 보았을 때도 너무나도 깊은 내용들이 많기에 몇 번의 설교로 쪼개어서 묵상해 보아도 좋을 정도로 많은 밀도 있는 내용들을 우리에게 전달합니다. 우리는 이, 마가, 이 내용을 마가복음보다는 마태복음의 기록을 통해서 더 많이 접하였고 알고 있습니다. 큰 내용은 같지만 마태복음에서는 마가복음보다 조금 더 많은 표현들이 사용되어서 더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가령 이십구 절에 예수님께서는 너희를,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이 주는 그리스도입니다 라는 대답에서 끝나지만 마태복음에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더 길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 후에 예수님께서 하신 아주 유명한 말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내게 이 말씀을 주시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니라. 보라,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하는 이 놀라운 말씀도 마가복음에서는 건너뛰었지만 마태복음에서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마태는 이 말씀을 바로 옆자리에서 들었던 사람이라 도저히 잊어버릴 수 없었던 하나님 나라의 소망으로 받아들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에 같은 기록이 있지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서술하며 교회에 대한 소망을 더 많은 성도들과 함께 나누어야 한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기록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가장 우리에게 중요한 주제를 전달받는 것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이신가? 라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 중 하나입니다. 이 세상에는 정말 많은 질문들이 있습니다. 인간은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 인간의 목적은 무엇일까와 같은 아주 추상적이지만 정말 모든 사람들이 항상 답을 갈구하는 질문들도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기후변화는 어떻게 할 것인가? 국가와 민족 간의 깊은 갈등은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나날이 치솟는 물가는 어떻게 잡을 것인가와 같은 아주 현실적인 질문들도 우리는 늘 고민을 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는 거의 무한한 숫자의 질문 중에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인 우리 모든 인간들이 반드시 답을 찾아 나아가야 하는 가장 중요한 질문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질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이신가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고 못 찾음에 따라 모든 인간은 영원한 운명이 결정되게 됩니다. 우리가 영원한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의 주인으로 영광스럽게 살게 되느냐, 아니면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받는 불쏘시개가 되느냐를 판가름하는 질문인데, 이보다 더 중요한 주제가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 인류가 가진 모든 고민과 문제들이야 어느 순간 한순간에 지나가 버릴 일들이지만 영원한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이 심오한 질문을 우리는 얼마나 진지하게 고민해 보아야 할까요? 아마 온 인생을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데 보내어도 좋을 만큼 정말로 심오하고 중요한 질문이 바로 예수는 누구이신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예수는 누구입니까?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그가 위대한 스승이자 선지자라고 답합니다. 그것은 성경시대 사람들만 그렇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 유구한 역사 가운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왔던 답이며 지금의 다수의 사람들도 가진 의식입니다. 능력 있는 말씀을 선포하시고 많은 가식적인 종교 지도자들을 부끄럽게 만들었던 세례 요한과 같은 영적인 지도자가 바로 예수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수많은 기적을 행했던 선지자 엘리야와 같은 분이 바로 예수라고 질문에 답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의 흐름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답이 정답이 아니라 오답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도 이 답이 맞는 답이었다면 다시 제자들에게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고 되묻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는 선지자도 아니고 능력 있는 영적인 지도자도 아니었습니다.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도 이런 대답을 하며 이것이 정답이 아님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듣고 보았던 말씀과 기적, 그리고 예수님께서 알려주셨던 정확무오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메시지만 보아도 이제까지 이분이 이전에 있었던 모든 종류의 다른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분이라는 것을 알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한 제자였던 나다나엘만 보아도 요한복음 일 장에 예수님을 처음 만나서 대화하는 순간 그것을 알고 고백합니다. 나다나엘은 베드로의 오늘 나오는 고백과 아주 흡사한 고백으로 예수님을 마주합니다. 나다나엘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보내주시는 메시아, 이 그리스도를 이스라엘의 임금이라고 가르쳐 주시는 곳이 아주 많기 때문에 사실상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보자마자 그분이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그 따르는 제자들이 그가 그리스도로서 어떡한, 어떤 역할을 정확하게 감당하실지, 또한 어떤 신묘막측한 방법으로 그 백성들을 구원하실지 아직은 모르지만 그가 하나님께서 아주 오랫동안 언약으로 보증하셨던 바로 그 메시아라는 사실을 이미 잘 알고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질문을 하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어떻게 나오느냐가 바로 우리의 정체성을 구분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우리의 육신을 벗어나면 천국의 백성으로서 눈을 뜨게 하느냐, 아니면 영원한 저주 아래에 놓인 죄인으로서 눈을 뜨게 하느냐를 판가름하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해 날마다 고민해야 합니다. 날마다 고민하고 묵상하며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하고 성경 공부를 하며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답을 외우지 못하는 성도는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마가복음에 나오진 않았지만 마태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반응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네 답이 복되도다. 너에게 그 진리를 알게 하신 분은 혈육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시다라고 답하십니다. 만약에 우리가 우리의 입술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다면 주님께서는 어떻게 우리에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우리는 그 말에 진심이 담긴 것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그저 우리가 머리에 주입식으로 교육받은 그 한마디 말만으로 우리의 믿음을 증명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의 인치심으로 이 답이 그저 입에 발린 말이 아니라 마음속 깊이 담긴 고백임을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이 고백에 담긴 진심과 확신은 그저 지식의 수준을 훨씬 뛰어넘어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 고백해야 된 이 베드로의 응답은 마치 우리가 핸드폰을 켤 때 누르는 비밀번호와 같은 수준의 가치를 훨씬 뛰어넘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정말 그가 주님이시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세상에는 정말 수없이 많은 주인들이 있습니다. 돈과 권력과 유명세라고 하는 주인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매일 매순간 고개를 조아리고 섬기라고 유혹하고 압박하는 그런 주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이 주님이 되심을 진정으로 우리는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만일 예수님께서 어느 한순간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따라라고 하시면, 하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너희 고기 잡는 배를 놓고 따르라고 했을 때 배와 아버지를 모두 내려놓고 따랐던 베드로와 여러 제자들은 이처럼 예수님께서 주라고 고백할 수 있게 하시는 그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내 직장도 내려놓고 뉴욕에 있는 멋진 집도 내려놓고 심지어 내 가족까지 내려놓고 나를 따르라 한다면 내 주님하고 베드로와 제자들 같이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그는, 베드로는 그저 입술로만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그는 만약에 예수님을 따르는 일이 아니라면 더 이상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을 만큼 모든 것을 탈탈 털어놓고 예수님을 따르며 정말 그분이 주님이심을 삶과 행동으로 고백하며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표현했습니다. 베드로는 이미 그가 그리스도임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음을 주님 앞에서 증명했습니다. 다른 사건 때문이 아닙니다. 요한복음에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여주시고 그 바로 직후에 물 위를 걸으시고 그 다음 날에 또 양식을 구하고자 몰려든 사람들에게 이번에는 물고기와 빵을 주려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살과 피를 주시려고 한다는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이를 들은 사람들이 다 어렵다고 난해하다고 이 가르침에 질려서 예수님에게 등을 돌리고 떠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돌아보시며 너희도 가려느냐라고 질문했을 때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을 알고 믿고 있사옵나이다. 이것이 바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통해 확고하게 믿고 바라보는 그리스도의 실체입니다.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그는 그저 빵을 주고 물 위를 걸어다니며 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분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다고 고백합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은 그 영생의 편린을 예수님 안에서 보았기 때문에 그가 그리스도라고 확신하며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이 답은 그저 인간의 언어로 표현하는 한 가지 호칭이 아닙니다. 이것은 관계의 고백이자 모든 것을 다 걸고 드리는 팔로워십입니다. 이제 다른 어떤 것도 주인으로 섬기지 않겠다고 하는 충성의 맹세입니다. 무조건적인 헌신이 들어있는 말입니다. 또한 그리스도라고 하는 고백은 예수님 안에 있는 영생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을 믿기 때문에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를 떠나더라도 나는 영생을 바라보고 그 안에 남아있겠다고 드리는 결단입니다.
이것을 정말 우리는 마음으로 고백하며 실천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나온 베드로의 응답은 모두가 입으로는 할 수 있는 말이지만 그렇다고 모두가 할 수 있는 고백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다른 주를 섬기는 사람들이 숱하게 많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영생의 확신이 없는 사람들이 숱하게 많기 때문입니다. 이 고백은 그저 말이 아닙니다. 이 고백은 거의 투신이나 다름없습니다. 세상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자신을 내어 던지는 것입니다. 도저히 성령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이것을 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 말씀에 나온 예수님의 질문도 그리고 베드로의 대답도 절대로 가볍게 외우며 생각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이 질문과 대답은 바로 천국의 열쇠입니다. 이것을 손에 꼭 쥐시고 절대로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제서야 예수님은 진짜 그리스도로서 해야 하시는 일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든 그를 따르는 백성들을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죄를 사해 주시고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는 것이 바로 영생을 주는 일인 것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비밀입니다. 전혀 아무도 예측하거나 기대하지 않았던 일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아마도 충성심에 가득 차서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아까와는 완전히 다른 온도 차이가 드러납니다. 갑자기 냉랭한 바람이 몰아치듯이 아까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렀던 베드로를 이번에는 사탄이라고 부르며 물러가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 참 어렵습니다. 한순간 성령님께 도취되어서 그리스도를 바로 바라보았다가 다음 순간에게 바로 사탄에게 틈을 허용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 이 말씀을 들을 때 얼마나 얼떨떨하고 황당한 마음이 들었을까요? 아무리 성령의 강한 임재를 받은 사람이라고 해도 사탄의 공격을 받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도 시험할 수 있었던 그 사탄이 우린들 얼마나 쉽게 시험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정말 항상 겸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진정 복음의 비밀을 알려주십니다. 바로 죽어야 다시 산다는 것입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죽어야 다시 사십니다. 그리고 이 죽음은 그저 평범하게 나이 먹고 침상에서 가족에게 둘러싸여서 마지막을 바라보는 그런 일반적인 개념의 죽음이 아닙니다.
죄와 수치심 가운데 죽음을 당하는 것이 십자가의 죽음이자 그리스도로서 반드시 하셔야 하는 영생의 길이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정말 우리가 그분을 주와 그리스도로 인정하는 사람들이라면 모두가 이 길을 따라가야 한다고 또한 가르쳐 주십니다. 마치 우리가 꼭 가야만 하는데 절대로 가지 못하는 그 길을 예수님께서 먼저 걸어가며 닦으시고, 마치 시편 이십삼 편의 다윗이 노래한 것처럼 지팡이와 막대기로 그 길을 마지막까지 다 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다는 비밀을 비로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마치 천지가 뒤집어진다고 하는 표현이 있죠. 우리의 상식과는 정반대되는 방법입니다. 가장 높으신 왕이시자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께서 가장 비참하고 낮은 곳에서 아무런 능력이 없이 죽으십니다. 근데 그것이 실패와 패배가 아니라 승리를 얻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도저히 인간적인 능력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해하지도 못하는 길을 온전한 정신으로 어떻게 따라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시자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믿고 투신해야만 합니다. 그분이 사망의 골짜기로 우리를 끌고 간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믿으며 따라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저 꽃길로만 가시는 분이시라면 이 정도의 믿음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끌고 가시는 그 길이 십자가 언덕길이고 고난과 시험의 길임을 이미 아셨기 때문에 이 정도의 믿음과 고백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다면 겪지 않아도 되는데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하기에 우리가 겪어야만 하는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 길을 묵묵히 따라가려면 필요한 것이 저분이 나의 주님이시고 저분이 나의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 있는 꺾이지 않는 충성심입니다. 이것이 없다면 우리는 영생에 이르는 유일한 그 좁은 길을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또한 그 길의 끝에 있는 천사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나의 이름을 부르며 영원한 생명을 주실 것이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떠나더라도 오직 예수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으므로 마지막까지 떠나지 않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증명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인터넷 백과사전에는 믿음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동의와 관계없이 확고한 진리로서 받아들이는 개인적인 심리 상태로 동의어로는 신뢰가 있고 반의어로는 배신이 있다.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믿음의 반대말이 불신이 아니고 배신이라고 합니다. 이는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 특히 오늘 말씀에 강조하시는 주님을 부끄러워하는 사람의 운명과 맞닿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온 마음과 믿음을 다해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시자 그리스도라고 고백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불신하는 것이 아니라 배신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각자에게 정말 누구이신지 오늘 하루의 시간 동안 정말 깊은 심령 가운데 묻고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모든 주인들을 다 내려놓고 오직 그분만을 따라갈 수 있는지, 그분이 십자가의 언덕길 가운데로 우리를 이끄시더라도 오직 영생의 길이 이분에게만 있음을 믿고 인정하고 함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 날 영광이 주님께 있음을 확신할 수 있는지 진지하게 고민하며 주님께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는 주님이시요 그리스도이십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우리가 말씀에서 읽었던 이 베드로의 고백이 우리 입술에서만 나오는 고백이 아니고 가장 깊은 심령에서 나올 수 있는 고백이 되게 하시고, 이것이 우리가 그냥 머릿속으로만 알고 있는 하나의 암송구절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 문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직접 우리의 삶으로 증명할 수 있는 그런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